네, 빠뚜사이 독립문입니다. 이 문은 라오스가 프랑스로부터 2차 대전 후에 독립을 기념해서 만들어 놓은 독립문인데요. 이 독립문을 어떻게 건설하게 됐느냐면은 2차 대전 후에 미국이 라오스에게 비행장 활주로를 만들기 위해서 시멘트를 공급했습니다. 그 활주로보다는 그 받은 시멘트를 가지고 라오스 독립문을 만들었습니다. 아마 당시에는 공항을 만드는 활주로를 만드는 것보다는 프랑스로부터 독립했다는 국민적 자부심을 또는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한 하나의 이 문 건설이 더 시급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 들고요. 그때 그 원조받았던 시멘트로 만들어져 있는 이 독립문은 지금 라오스의 상징물이 되어 있고, 이 근처에는 대통령궁과 궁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행정기관들이 밀집되어 있는 라오스 비엔티안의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비엔티안을 관광하는 모든 관광객들은 이 빠뚜사이를 한 번쯤 다 들러서 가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라오스의 상징이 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생각해도 그 받은 시멘트를 가지고 공항을 만드는 인프라 건설보다는 국민적 자신감, 자부심을 업시킬 수 있는 이 독립문 건설이 더 적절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빠뚜사이 독립문입니다. 빠뚜사이 들었으면요, 많은 사람들이 천정을 상당히 중요시 하더라고요. 이 천정을 보면 이 천정에 아름다운 문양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문양을 사람들이 상당히 중요시하고 또 찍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천정 문양을 한번 찍어보고요. 자, 이 가운데 서면 문이 네 군데로 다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군데로 문이 다 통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느 방향에서 보더라도 빠뚜사이 이 문이, 저 독립문이 다 보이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올라가는 옥상을 올라가는 길이 있다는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인가요?
포리건 3만. 자, 이쪽으로 보이는 곳이요. 아까 제가 들어왔던 출입구의 반대쪽, 쉽게 말하면 빠뚜사이 독립문의 정문택이 되겠습니다. 앞에 분수광장이 있고요. 그리고 곧장 뻗어지는 비엔티안 대로가 앞으로 쭉 뻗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제가 아까 걸어왔던 빠뚜사이 남쪽 대로입니다. 쭉 여기서 지켜보는 비엔티안 시내가 한눈에 다 들여다 보일 만큼 빠뚜사이 남쪽 대로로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곳이 남쪽 문입니다. 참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데요. 원래 오전에 와야 돼요. 오후에 오면 너무 덥습니다. 여기 지금도 지금 시간이 10시 조금 다 돼가는 시간인데요. 빠뚜사이 주변으로 참 많은 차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만은 여기 그늘 하나 없습니다. 어디 볕을 피할 자리가 없어가지고 저는 지금 이 책 모자를 쓰긴 썼는데요. 그래도 뜨겁습니다. 자, 여기 빠뚜사이가 분수대를 중심으로 뒤에 그 경치가 더 멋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분수대를 중심으로 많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빠뚜사이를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관광지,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저기 라오스에 오시면 로카라는 앱을 꼭 깔아야 해요. 로카를 깔고 오시면 오토바이 탈 수 있고요. 저렴한 가격에 교통비를 흥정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또 택시도 탈 수 있고 툭툭도 탈 수 있습니다. 로카를 깔아서 이렇게 목적지 설정하면, 네, 바이바이. 안전하게 그 목적지까지 딱 데려다 줍니다. 아, 제가 툭툭을 탈 때마다 금액을 흥정했어야 되는데요. 근데 여기 로카로 딱 부르니까 정해진 금액으로 딱 오니까 정말 좋습니다. 탓누앙 사원입니다. 이 사원은 처음에는 황금사원이라고 그러는데 이 황금탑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머리카락을 여기다가 봉안을 했다 그러네요. 그래서 처음에는 황금으로 245kg의 황금으로 지어진 이 탑이었는데요. 그 뒤에 뭐 다 약탈당하고 뭐 그랬겠죠. 워낙 약소민족 국가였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콘크리트도 짓고 황금 색깔로 도색을 해놓은 그런 사원이 되겠습니다. 애초에는 황금 사원이었습니다. 자, 이 황금 사원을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만 깁 내면, 예, 우리 여행자들은 3만 깁, <laughs> 라오스인들은 5천 깁.
3만. 3만 깁.
자, 들었으면 이렇게 바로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신발을 벗고 올라가서 이 황금 사원은 글자 그대로 황금일 때 가치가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미 황금을 다 탈취당하고 245kg의 황금으로 지었다고 그랬는데 콘크리트로 만들어서 지금은 뭐 노란색 색칠을 해놨을 뿐이죠. 그리고 이제 사원으로 올라가는 이 길목에 여기도 어김없이 태국의 수호동물이라고 하는 나가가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 이걸 용으로 생각하고 있던데요. 이게 나가라는 태국의 신성시되는 수호동물이라고 합니다. 이 라오스도 태국에 오랫동안 핍박을 받았던 나라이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뭐 우리가 일본에 핍박받았듯이 오랫동안 태국에 핍박받았던 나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여기도 입구가 앞 뒤로 두 군데가 있는데요. 앞문으로 들어왔을 때도 바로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참배를 하고 하는 제단이, 부처님 제단이 만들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또 여기는 뒷문입니다. 뒤쪽 출입구인데요. 이쪽으로도 들어와서 바로 부처님께 올릴 수 있는, 저는 뒷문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나오면 바로 앞에 이 탑을 만드는 저 왕의 동상이 있습니다. 네, 이 왕의 이름이 와치라칸이라든가요? 네, 뭐라고 그 현지인이 현지 발음으로 알려줬는데 정확한 이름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왕이 뒤에 황금탑을 건설했다 그러네요. 황금 245kg를 들여서 어마어마하게. 아마 여기도 이 탑을 건설할 정도의 당시에는 상당히 부강한 라오스의 나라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현지인들은 여기 와서 이 왕에게 경배를 올리고 기도를 합니다. 꽃을 바치고.
네, 이 탑을 만들었던 왕의 동상을 기점으로, 중심점으로 잡아서 뒤쪽에는 황금탑이 있고요. 그리고 또 왼편에도 사원이 하나 있습니다. 왼편에 사원이 있고, 그리고 넓은 광장에, 네, 이렇게 넓은 광장이 조성되어 있고 공원처럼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편을 보시면 오른편에도 또 이렇게 사원이 있습니다. 사면에 작은 사원들이 빙 둘러싸고 있는 그런 형태의 황금탑 사원, 네, 왓 무왕 사원이었습니다. 저는 그 왓 무왕 사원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면서 사실은 뭐 라오스 사원들도 그렇고 불교를 믿고 있는 라오스 국민들한테는, 신심이 있는 국민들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사원인 줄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유럽에 가서 교회 건물을 바라보는 느낌이나 여기 라오스에서 사원을 바라보는 느낌이나 별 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비엔티안에 왔으니까 비엔티안에서 랜드마크로 자랑하고 있는 빠두사이하고 여기 사원은 한 번쯤 둘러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의무감으로 저는 여기 찾아왔습니다. 네, 저 유심이 제가 그 90기가짜리를 끼웠는데, 라오 인터넷, 라오텔레콤이요. 고프로를 영상들을 클라우드에 업로드 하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잡아먹었어요. 90기가를 다 소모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유심 밖으로 유니텔 텔레콤 찾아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어딘지는 모르지만 그냥 구글 지도에 의존해 가지고 유니텔 400m 나왔다고 그러네요. 유심 교체를 하고 또 라오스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라오스 유니텔 유심 하나 갈아 끼우는데요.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지 업무 효율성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거의 뭐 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이 직원들도 식사 시간이 점심시간인데, 네, 점심시간까지 열심히 일을 할 것 같아요. 제 유심을 갈아 끼워준 여직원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유니텔 텔레콤에서 나오면 카라마트, 네, 여기 이제 한국인 거리를 가는 길이 600m 밖에 안 된다고 그러네요. 네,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한국인 거리에 있는 한국 코리안 레스토랑, 한국 식당입니다. 오늘 여기서 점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국 식당에 왔습니다. 모처럼 한국 음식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네, 된장찌개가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떠나와가지고 처음 먹어보는 된장찌개죠. 라오스 한국 식당에서 먹는 된장찌개 맛은 어떨까요? 군침을 좀 한국 식당에서 먹는 된장 맛하고 똑같은데요? 네, 맛있습니다. 붓다파크로 가는 길이 상당히 막히네요. 저는 비엔티안 시내에서 가까운 줄 알았더니 로카 택시를 불러보니까 27km나 떨어져 있고 약 한 30분 걸리나 34분 정도 걸린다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볼 때는 바로 그 시내 중심지에 어디 바로 있는 줄 알았는데 붓다파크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라오스 비엔티안의 시골 풍경을 보게 됐네요. 완전한 시골이에요 지금. 어떻게 여기 불상 투어가, 여기가 투어 상품인데요. 저 혼자서 택시를 대절해서 여기까지 와버린 결과가 됐네요. 인터넷 보면은 대부분 조인 투어로 해서 반나절 차를 같이 타고 이렇게 오는데요. 저는 혼자서 택시 대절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여기는 지금 비엔티안 상당히 교회입니다. 교회. 한 30km 떨어진 교회 거리인데 여기까지 혼자서 택시를 툭 대절해서 오다니 참 간도 크네요. 왕복 40만 깁씩 80만 깁을 지불하기로 했습니다. 80만 깁이면 약 한 6만원, 5만원, 6만원 정도는 되는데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용 티켓은 일단 4만원이네요. 자, 여기에 들어오면 참 여러 가지 불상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저만 온 줄 알았더니 관광객도 참 많이 와 있네요. 투어객들은. 특별히 특이할 건 없지만 여러 나라의 형태의 불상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불상도 여기 전시되어 있을까요? 근데 여기 불상들 표정들은 다 이분은 좀 외국에서 유럽에서 오신 분인가? 콧대가 상당히 높네요. 이 도깨비 집은 제일 나중에 한번 올라가 보기로 하고요. 일단 여기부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가 지금 제일 전망을 할 수 있는 이 일단 도깨비 홀 같이 생겨가지고 이 불상공원을 완전히 전망할 수 있는 곳인가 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는 상당히 허리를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이게 양쪽으로 통로가 쫙 갈라져 있는데, 자, 여기 이렇게 올라와 보면 원으로 계속 둘러싸여서,
내가 섰다. 내려간다. 네, 우리 이리 와, 사진 찍어주게 이리 와.
우리끼리 찍어. 앉아, 앉아.
언니들 이리 와. 언니들 이리 와.
일로 와. 우리 놀리냐? 다섯이냐? 네가 이거를 찍게.
자, 이 위에서 내려다보는 불상들 사진 모습들은 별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 드론이 있다면 드론으로 한 바퀴씩 둘러보겠지만, 없는 관계로 그나마 이 위에서 전경을 한번 담아 봅니다. 네, 들어갔던 구멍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사실은 뭐 별거 아닌데 안에 통로가 상당히 복잡하게 돼 있어 가지고 사람을 좀 긴장시키긴 긴장시킵니다만 사실 별거 아닙니다. 각 부처의 모양들이 뭐 약간 일부러 이렇게 색깔을 퇴색시킨 것 같아요. 네. 오래된 것처럼 별로 그렇게 오래돼 보이진 않는데요. 돌들을, 이 돌이 아니고 시멘트잖아요. 안에 이 안은 벽돌로 쌓고 겉은 시멘트 발라놨어요. 이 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시멘트 발라서 옛날 오래된 것처럼 꾸며놓은 하나의 그 테마 공원입니다. 과연 시간을 이렇게 막 비엔티안 와가지고 투자해서 와볼 필요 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좀 회의적입니다. 상당히 부처가 길게 드러누워서 중생들을 바라보고 있죠. 저는 이게 돌로 만들어져서 좀 이렇게 오래된 연식을 나타내고 좀 권위가 있나 싶었던지 안을 들여다 보니까요, 벽돌로 만들어 가지고 시멘트 발라 놓은 거 아니에요. 그냥 모양만 만들어 놨을 뿐이지. 요거는 사면부처라 그래 가지고 네 군데 얼굴을 각각 다르게, 같은 얼굴인가? 다른 얼굴을 갖고 있다고 그러는데, 네, 안으로 여기 들었으면 이곳은 관세음 보살들을 모아놓은 것 같아요. 네. 머리들이 긴 거 보면 관세음 보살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서 운집시켜 놓은 관세음 보살들의 집합소입니다. 자, 여기 부처들은 각 모양의 부처들만 모여 있다 뿐이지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과연 여기 거리로 따졌을 때 이곳을 방문해야 될 의미가 있나? 저는 회의적인 생각이 듭니다. 한 번은 스케치를 하고 나가야 하니까, 들어왔으니까요. 아, 야, 여기가 라오스의 로컬 술집이랍니다. 야와라라는 곳이랍니다. 저는 참 잘 모르는데요. 우리 여기 같이 있던 수현 씨 따라서 여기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라오스에서 한 달 살기, 석 달 살기 하고 계시는 두 사장님 모시고 <laughs> 사장님 모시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우리 젊은 친구 수현 씨랑 같이 와서 네, 같이 이렇게 즐겁게 한잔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이 로컬 술집을 스스로 찾아오기 힘들지만 그래도 도움 받아서 이렇게 와서 같이 다 같이 한잔합니다. 같이 한잔합시다. 자, 위하여. 좋습니다. 네, 이곳은 라오스 로컬 분들이 와서 술을 마시고 즐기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무대에서는 밴드들이 나와서 같이 또 한 곡 연주하고 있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즐기면서 같이 또 술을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 수연씨 따라서 이곳에 와보니까 로컬 술집도 한번 구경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대충 이런 분위기의 술집에서 술을 한잔 하면서 같이 즐기고 있습니다.